안녕하세요. 엠스타코리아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2일 금요일 현재 시각 1시 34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서진오토모티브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3,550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서진오토모티브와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매출 2조 넘긴 서진오토모티브 글로벌 전기차 부품 공급 조율 내달 내 결과라고 해서 일단 자동차 부품과 관련된 테마의 종목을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용 좀 잠깐 살펴보자면 자동차 부품으로 2조 원대 매출을 돌파한 서진오토모티브가 글로벌 완성차 업체와 전기차 관련 부품 공급 논의가 막바지 단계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르면 다음 달 내에 계약 여부가 발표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거는 작년 3월 달에 나왔던 기사이고요. 관련 내용으로 해서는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일단 자동차 부품과 관련된 테마의 종목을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자동차 부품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슈 내용으로 해서 이제 급등이 이제 좀 예상되는 종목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서진오토모티브라는 종목을 좀 가지고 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작년 영업이익이 600원대입니다. 현재 시총이 이제 750억이기 때문에 이제 PBR 자체도 지금 이제 0.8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서진오토모티브도 자동차 부품으로 지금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서진오토모티브를 말씀을 드렸고요. 차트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작년 5월 달이죠. 4,895원 고점을 형성을 하고 이제 계속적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박스권에서 이제 횡보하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수급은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진오토모티브도 지금 자리에서 재차 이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서진오토모티브와 관련돼서 뭐 매수 매도 타점이라든지 지지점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해서 뭐 서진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급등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서진오토모티브와 관련돼서 내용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